안녕하세요, 오뜨마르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뜨마르쉐 부회장 정희안입니다. 거창군 청소년 수련관 소속의 패션 잡지 동아리 오뜨마르쉐입니다. 오뜨마르쉐는 프랑스 말로 멋진, 고급진이라는 뜻의 haut와 그리고 장터 시장이라는 의미의 marché 합성어로 각자 개성을 가진 패션과 예술에 관심이 있는 거창군 내에 중고등학생들 부원들이 모여 형형색색의 멋진 장터를 만들어 보자는 의미를 가집니다. 2022년 오뜨마르쉐의 주요 활동은 촬영, 의류 제작, 리폼, 잡지 제작으로 크게 나뉠 수 있겠는데요. 촬영의 경우 한 달에 한 번씩 부원들이 자신의 데일리 룩을 찍는 것과 부원 모두가 지역의 명소에 가서 찍는 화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촬영을 통해 찍은 사진들은 연말 잡지 제작에 쓰이게 됩니다. 의류 제작 및 리폼 활동은 외부 재봉틀 공방에 가서 부원들이 수업을 들은 후 자신이 원하는 디자인으로 옷을 제작하고 리폼할 계획이며, 이를 통해 만들어진 옷들은 화보 촬영에 쓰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한 해 동안 활동을 모두 모아 한 권의 패션 매거진을 만드는 것이 잡지 제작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잡지에는 촬영을 통해 나온 사진들 뿐만 아니라 저희가 활동한 내용들 및 부원들의 칼럼도 들어가게 되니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2022년 오뜨마르쉐 소개였으며 저희들의 활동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뜨마르쉐입니다.
지금 뭐 하러 오셨나요? 나중에 쓸 수도 있으니까.
봄 촬영하러 왔어요.
지금 봄 촬영 와서 거긴 어딘가요?
봉산입니다.
봉산이요?
네.
봉산까지 오셨어요, 왜 이렇게?
차에 꽃이 안 폈더라고요.
거창에 꽃이 너무 늦게 폈어요, 그쵸?
거창이 추워요, 너무.
추워서 지금 봉산은 지금 어떤가요, 지금 봉산은?
따뜻하네요.
덥다고 지금 꽃이 너무 많은데 동아리 활동 지금 잘 될 것 같나요?
네, 앞으로 기대됩니다.
기대되나요? 오늘 뭐 저기 패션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오늘 친구가 준 바지,
친구가 준 바지.
제가 산 옷, <laughs> 제가 산 신발 있는데 오늘 봄이니까 따뜻하게, 그리고 좀 밝고 따뜻하게.
네, 옷. 네. 네. 따뜻하게, 컨셉은 따뜻함. 아, 너무 대학생 선배 같고 멋있네요. 네.
그게 어려운 거야. 그게 어려운 거라. 그게 어려운 거야.
맛있는 거 먹자고 꼬셔, 영화 보러 가자고 불러, 단대호수 걷자고 꼬셔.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 거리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 그게 어려운 거라. 그게 어려운 거야. 좋아 좋아, 하모니카 솔로.